Hello, hello. Welcome, welcome. 어서오세요. 오랜만이에요. 반갑습니다. 몸, 예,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. 네. 헐. <clears throat> 뭐지? 음, 어디 보자. 아, 근데 <clears throat> 일찍 자긴 할 거예요. 뭐야? 십칠 일 신고? 뭐야, 이 사람. 어디서 홍보질이야? <clears throat> 아니요, 저 약한 거 없어요. 저 주력 캐릭, 주력, 그 부계정 먼저 할 거라서. 부계정 먼저 할 거라. 근데 어차피 사람 없어가지고 좀 기다려야 됩니다. 아, 숙제하기 너무 귀찮다. 최근에 계속 원정을 보내가지고 피로도 빼는 게 더 귀찮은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그니까. 어서오세요, 유나님.
한눈 팔지 마.
어서오세요, 북일마님. 어서오세요, 냥콩님.
<clears throat> 어디 보자. 진행을 좀 할까요? 네. 초원, 초원 가실 분 계신가요? 초원 달립시다. 초원 먼저 싹 다 하고, 시간이 남으면 흑룡 레이드 갈 거고요. 시간 안 남으면 뭐, 나중에 해야지. 건우님 가시고요. 더 없으면 우리 이 인 파티 갈 겁니다. 저는 캐릭터가 많기 때문에. 북일마님, 오케이. 그러면은 건우님하고 북일마님 둘이 보세요. 초원 하드. 음, <clears throat> 네. 방 팠고요. 지원해 주세요. 장비 변환. 투 시너지! 좋아. 달달하겠어. 일로 와. 딱대, 딱대. 오메. 살려줘! 잠깐만. 나 게임 소리가 너무 작은데? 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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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 헤헤. 패턴 끝나면 살려주세요. 소리 좀 키워야겠다. 와우. 야, 부활, 부활 받으려고 일부러 같이 죽어준 건가? 밀마가?
어, 그게 아닌 것 같은데? Are you okay? 우리 천천히 해도 돼. 딜이 부족한 건 아니야. 그죠? <clears throat> 어. 왜? 금발님 어서오세요. 아, 뭐야. 어, <laughs> 미친 뭐야. 소뚜껑 삼겹살. 소리 봐라. 소리 미쳤다. 진짜. 와우. 와우, 금발님 군침 난다. 감사합니다. 나도 먹고 싶다. 나도 먹을 줄 아는데. <laughs> 수고하셨어요. 어, 따봉을 다 드릴게요. 저도 좀 주시겠어요? 수고하셨고요. 쭉쭉 진행하죠. 갈 사람. 갈 사람. 초원 갈 사람. 건우님. 없으면 이 인 파티 갈 거고요. 기다리지 않을 거야. 북일만님. 건부. 방 팔게요. 오늘 정예던전 먼저 가는 거 맞는지 모르겠네. 참. 일단 지원해주시고요. 방 팠습니다. 따끈따끈 호빵. 피자 호빵. 야채 호빵. 팥 빼고 다 좋아요. 출발.
아이고야, 미친 에라이 엠병. 아우, 씨. 저가 각성기를 쓴 게 아니고요. 네, 버프 삼 번을 눌렀는데 각성기가 나간 거야.
여기부턴 내가
억울하네.
이 향기 좀 맡아봐. 동작 그만!
어, 야, 나, 와, 미친. 퍼펙 터졌어. 이런. 오, 각성기로 끝냈구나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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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립이라니. 아이, 분바야님. 에이, 조용히 있다가 그런 식으로 딱이 있기 없게. 피자 호빵이 제일 맛있다고요? 그럼요, 뭘 좀 아시네요. 어, 잠깐만, 렉 걸린다, 왜? 저기, 야, 씨, 뭐야.